안녕하세요. 코리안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덱스 펀드의 관리 자산이 2023년을 기준으로 하여서 active fund의 관리 자산을 뛰어넘었다는 이야기를 바탕으로 지난 2023년에 투자자의 돈들이 어디로 몰려들었는지 여기에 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CNBC 뉴스를 먼저 보겠습니다. Passive investing이 월스트리트를 rule하고 있다. 월스트리트에서 여기 대세라는 것이 되겠는데요. 어떤 일이 있었냐? Active managed fund의 asset, 주식이든 채권이든 이외 다른 cash든 다른 자산이 있던 간에 active fund가 관리하고 있는 자산을 넘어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을 보자면요. 대세는 역시 인덱스 펀드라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전체 관리 자산이 active를 넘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정확한 수치를 보자면 인덱스 펀드 ETF 포함하여서 관리하는 자산이 13.29 trillion 달러가 되겠는데요. Trillion이니까 조가 되겠죠. 13조 2,900억 달러가 passive fund 안에 들어가 있는 자산이 되겠고요. 13.23 trillion 달러, 13조 2,300억 달러가 active fund가 관리하는 자산이 되겠습니다. 거의 수치 자체는 비슷한데 인덱스가 조금 더 앞서게 되었죠. 자, 그리고 또한 어떠한 내용이 있느냐. Active fund의 38%만이 러셀 인덱스 S&P에 조금 더 포함을 하여서 미국의 전체 시장을 나타내는 지수가 되겠는데요. 반도 안 되는 38%만이 이러한 지수 펀드의 수익률을 넘어갔다는 것이 CNBC 뉴스의 기사가 되겠습니다. CNBC가 인용한 뱅가드의 자료를 보기 이전에 앞서서 active fund와 passive fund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Active fund 같은 경우는 이 펀드를 운영하는데 펀드 매니저가 있고요. 이 펀드 매니저가 자신의 경험, 지식, 그리고 계산을 바탕으로 하여서 본인이 직접 주식을 사고 팔고 합니다. 물론 이 펀드 안에 채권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cash 및 다른 것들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대표적인 주식을 바탕으로 예를 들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이러한 주식이 가격이 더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은 펀드 매니저가 주식을 더 사들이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하여서 펀드를 키워나가는 것이 되겠는데요. 장점으로 따지자면 이렇게 상황에 빠르게 대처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요. 직접 펀드 매니저가 이렇게 자신이 그리고 팀을 운용을 하면서 계속 리서치를 해야 되고 주식을 사고 팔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비용이 더 들어가게 되는 것이 단점이 되겠고요.
자, 이와 반대로 패시브 펀드 그리고 인덱스 펀드라고도 하는데요. 자, 이 경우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지수, 즉 인덱스를 그대로 따라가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S&P 500 인덱스라고 하면은요, 스탠다드 푸어에서 만들어 놓은 500개의 주식 리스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애플을 몇 주 사라, 마이크로소프트를 몇 개 사라, 테슬라를 몇 개 사라 이런 식으로 다 정해져 있으니까요. 이렇게 나와 있는 지수를 보고서 그대로 만드는 것이 바로 인덱스 펀드, 패시브 펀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인덱스 펀드라고 펀드 매니저가 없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에도 역시 펀드 매니저와 이러한 팀이 있는데요. 이들의 목적은 본인의 판단으로 주식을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여기에 만들어져 있는 인덱스를 그대로 따라가도록 관리만 하는 것이 바로 인덱스 펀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특징이 있느냐, 액티브 펀드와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빠르게 대처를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문제점이 있어서 뉴스가 터지고 있어서 회사 주식이 급격하게 떨어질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펀드 매니저가 이것을 임의로 자기가 팔 수 있습니까? 안 되거든요. 이 지수에서 나와 있는 그대로 따라가야 되거든요. 실제로 회사 주식이 떨어져서 지수에 반영되기 이전에는 본인이 직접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만들어 놓은 지수대로 그대로 본인은 따라서 사고 팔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운영하는데 비용이 굉장히 싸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액티브 펀드와 인덱스 펀드에 관해서 간단히 보았고요. 작년 2023년에 사람들이 어떠한 종목에 어떠한 상품에 많이 투자를 하였는지, 돈이 어디로 몰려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NBC 뉴스에서 인용한 자료가 되겠는데요. 바로 모닝스타에서 발표한 2023년 12월에 나온 것이죠. US Fund Flow라는 이러한 자료가 있습니다. 국가 대륙별로 미국, 유럽, 영국 그리고 일본에 관하여서 이렇게 펀드 플로우 자료를 발표하는데요. 미국 자료를 바탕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전체적인 돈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3년부터 집계한 자료가 되겠는데요. 실제로 투자를 했는지 아니면 투자해서 돈을 빼내갔는지 보는 것인데요. 자, 2008년에 서브프라임 때는 워낙 특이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별도로 기록이 되어 있지 않은데요. 그동안 계속해서 돈이 들어왔고요. 2022년에 지속적으로 금리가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대부분의 펀드가 마이너스를 기록하였기 때문에 이때 돈을 빼내서 조금 더 안전한 것에 돈을 넣기 시작하였습니다. 돈을 많이 주는 캐시 계좌, CD 같은 것에 오히려 돈이 더 들어가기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22년에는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였는데요. 2023년에 다시 이러한 뮤추얼 펀드 ETF로부터 돈이 몰리기 시작하였는데요. 이때 성장률 자체는 1993년 역사를 봤을 때 가장 적게 성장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뉴스에서 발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It's official, 즉 공식적으로 되었다는 것인데요. 패시브 펀드가 active 펀드의 관리 자산을 더 넘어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은 주황색으로 위에 이렇게 보이는 것이 active 펀드가 되겠고요. 아래쪽에서부터 서서히 올라오는 것이 passive 펀드가 되겠는데요. 여기 선을 보시면은 이것이 billion 달러니까요. 실제로는 12 trillion 달러가 되겠습니다. 여기 12 trillion보다 살짝 높으니까 13 trillion 정도가 되겠는데요. 인덱스 펀드, 이제 ETF 포함을 해서 그냥 펀드로 지칭을 하겠습니다. 인덱스 펀드에 관리하는 전체 비용이 13.29 trillion 달러, 13조 2,900억 달러가 이 인덱스 펀드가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active 펀드 같은 경우는 살짝 모자란 금액인데요. 13.23 trillion 달러, 13조 2,300억 달러가 이 active 펀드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2023년을 기준으로 하여서 바로 이렇게 passive 펀드가 관리하는 비용이 active 펀드를 따라잡고 넘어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투자를 하기 시작한 분들은요, S&P 500 펀드다, total stock 펀드다, 성장주 펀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인덱스 펀드 ETF에 관해서 많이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인덱스 펀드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더 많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인덱스 펀드가 나오기 이전에 active 펀드가 이미 존재하고 있었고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뱅가드의 창시자 존 보글 분으로부터 이러한 인덱스 펀드가 상용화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스타트는 사실 active 펀드보다 더 늦게 시작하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active 펀드가 관리하던 비용이 있었고 이 안에서도 주식 채권이 계속해서 불어나게 되면서 관리 자산이 덩달아서 커지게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인해서 active 펀드가 관리하는 비중이 점점 더 컸는데요. 인덱스 펀드의 싼 비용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률이 높아지면서부터 계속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고 인덱스 펀드로 돈이 더 몰리게 되었고요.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인기를 얻기 시작한 ETF 상품 역시 인덱스 상품으로 돈이 몰리는데 한몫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작년 2023년을 기준으로 하여서 인덱스 펀드에 들어가 있는 상품이 active 펀드를 근소한 차이로 앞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펀드 카테고리별로 봤을 때 돈이 어디에서 빠져서 어디로 들어갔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large, small, middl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가 되겠고요. Blend는 종합이 되겠고 value 같은 경우는 가치주, 그리고 growth 같은 경우는 성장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9개로 나눈 것이 되겠는데요. 2024년 active 펀드에 들어가 있는 돈 같은 경우는 여기를 보시면 다 괄호가 쳐져 있습니다. 즉 돈이 마이너스로 다 빠졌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대형주 종합 같은 경우에는요, 48 billion 달러, 480억 달러가 돈이 빠져나간 것이 되겠고요. 아래쪽에 보시는 small blend, 소형 종합 같은 경우에 50억 달러가 여기서 빠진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돈이 어디로 들어가느냐? 두 번째 칼럼에 보이는 2023년 passive net flow, 즉 패시브 펀드로 들어간 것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대형주 종합 펀드로 192 billion 달러, 1920억 달러가 이러한 대형주 종합 펀드로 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패시브 펀드 같은 경우에도 돈이 빠져나간 것이 있는데요. Large value, 대형 가치주 쪽에서는요, 16 billion 달러가 빠져나갔지만요, 대부분 많은 돈이 이러한 인덱스 펀드로 오게 되어서 전체적으로 보자면 액티브 펀드에서 돈이 빠져서 인덱스 펀드로 돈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패시브 펀드 가운데서도 전통의 passive 뮤추얼 펀드가 있을 수도 있고요. passive ETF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뮤추얼 펀드 같은 경우는 뱅가드 S&P, 인덱스 펀드 VFIAX, 뱅가드 토탈 스탁 펀드 VTSAX 이렇게 다섯 글자로 되는 뮤추얼 펀드가 있을 건데요. 오른쪽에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이 바로 뮤추얼 펀드가 되겠고요. 왼쪽에 핑크색으로 보이는 것이 SPY, VOO, VTI 이런 식으로 세 글자에서 네 글자로 된 ETF가 되겠습니다. ETF 같은 경우에 주식과 같이 주식시장이 열리면 거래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거래하기 쉬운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증권회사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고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뱅가드에서 주식을 거래하실 때 iShares나 피델리티의 ETF를 살 수가 있고요. 역시 피델리티를 통해서 주식 거래를 하실 때 뱅가드나 찰스 슈왑에서 발행한 이러한 ETF를 별도의 비용 없이 손쉽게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가 쉬운 장점으로 인해서 ETF로 들어가는 비중이 지속적으로 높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특히 2020년 코로나를 거치면서부터 이러한 ETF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지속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ETF로 들어오는 비중이 뮤추얼 펀드보다 월등히 앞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ETF가 인기가 있다고 해서 뮤추얼 펀드보다 더 관리 자산이 높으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인덱스 펀드와 액티브 펀드를 봤을 때는요, 인덱스 펀드가 액티브 펀드의 관리 자산을 앞서갔지만요, 뮤추얼 펀드와 ETF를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뮤추얼 펀드의 시장이 거의 2.5배 이상 높습니다. 위에 빨간색 뮤추얼 펀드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보시면은요, 18 trillion 달러, 거의 18조 원 가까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파란색으로 보이는 ETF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보시면은요, 8 trillion 달러, 8조 달러 정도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뮤추얼 펀드 중에 가장 큰 것이 뱅가드가 운영하는 뱅가드 Total Stock Index 뮤추얼 펀드가 되겠는데요. 이 VTSAX가 가진 자산만 1.5 trillion 달러, 1조 5천억 원 가까이가 됩니다. 사실 뱅가드 뮤추얼 펀드 같은 경우는 ETF와 같이 묶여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그 규모가 뻥튀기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쨌든 이 VTSAX가 가지고 있는 규모가 이 정도고요. ETF 중에 가장 큰 것은 SPY ETF가 되겠죠. 이 SPY ETF가 가지고 있는 것은 475 million 달러, 4억 7,500만 달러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뮤추얼 펀드가 가지고 있는 규모가 아직까지 월등히 앞서는데요. ETF에 그만큼 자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언젠가는 이런 식으로 ETF가 계속해서 커지고요. 뮤추얼 펀드와 따라잡는 날이 언젠가는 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회사별로 봤을 때 그 회사가 관리하고 있는 active 펀드 그리고 passive 펀드로 돈이 들어왔는지 나갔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을 보시면 Fund Family라고 하여서 회사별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12월 달에 active 펀드에 돈이 들어왔는지 나갔는지, 그리고 12월 달에 passive 펀드로 돈이 들어왔는지 나갔는지 수치가 되겠는데요. 뱅가드가 관리하고 있는 active 펀드 같은 경우에 100억 달러 넘게 돈이 빠져나갔지만은요. 대신 22억 달러가 12월 달에 들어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돈이 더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1년 전체로 따지면 달러 760억 달러가 뱅가드가 관리하고 있는 자산으로 유입이 되었고요. 피델리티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active에도 돈이 더 들어왔고요. 그리고 passive에도 돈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passive 펀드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회사에서는요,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왔는데요. 자, 아메리칸 펀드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passive 펀드를 관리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active 펀드에서만 12월 달에 110억 달러가 빠져나갔고요. 1년 기간으로 따진다면 630억 달러가 여기에서 돈이 빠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자, 아메리칸 펀드 같은 경우에 401K를 하시거나 403B를 하셨을 때 아메리칸 펀드의 상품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오래된 전통이 있는 회사고 이 아메리칸 펀드가 관리하는 active 펀드 같은 경우에 굉장히 품질이 좋고 나름대로 수익률이 잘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대세가 이러한 인덱스 펀드 passive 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별도로 passive 펀드를 가지고 있지 않은 이러한 아메리칸 펀드에서는 자금이 많이 빠져나가게 되었습니다. T. Rowe Price도 역시 많은 돈이 빠져나가게 되었고요. 프랭클린 템플턴 역시 4 billion 달러, 40억 달러가 빠져나가게 되어서 T. Rowe Price 같은 경우 490억 달러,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경우 290억 달러가 2023년에 자금이 유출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사별로 market share를 보겠습니다. 2023년에 자금이 많이 들어오기로는 ETF를 많이 가지고 있는 iShares가 1등, 그리고 스테이트 스트릿이 2등, 뱅가드가 3위였는데요. 뱅가드가 비록 3위를 차지했지만 그동안 가지고 있는 자금이 워낙 많기 때문에 뱅가드가 가지고 있는 뮤추얼 펀드와 ETF의 양이 거의 30% 가까이 미국 시장의 3분의 1 가까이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비해서는요, iShares가 10% 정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스테이트 스트릿이 5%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뱅가드 같은 경우 iShares나 스테이트 스트릿에 비교해서 ETF를 늦게 출시하였지만요, 기존의 뮤추얼 펀드의 장점이던 펀드 보수를 낮은 것을 ETF와 연결을 하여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뮤추얼 펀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ETF를 가지고 싶을 때 convert를 하여서 주는 이러한 서비스 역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고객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뮤추얼 펀드와 ETF 시장을 같이 늘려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펀드 시장만 봤을 때는요, 뱅가드가 지속적으로 높은 우위를 계속 점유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대세는 인덱스 펀드답게 인덱스 펀드와 ETF로 지속적인 자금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펀드 규모가 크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닌데요. 규모가 어느 정도 커져야지 이 펀드가 계속해서 살아남고 그리고 비용이 싸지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뮤추얼 펀드와 ETF를 운영하는데 어느 정도 비용이 있다고 했을 때요. 지속적으로 금액이 오면은 expense ratio의 퍼센테이지를 낮춰도 여전히 필요한 금액을 충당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펀드 관리 자산이 커지면은 비용을 낮춰줘서 여기에 투자하는 사람들의 주머니에 조금 더 돈이 더 들어오게 하는 이러한 장점이 있으니까요. 이런 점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서도 비용이 저렴하고 꾸준히 운영되는 인덱스 뮤추얼 펀드 그리고 ETF를 고르셔서 이쪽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꾸준히 하시면은요, 비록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때문에 돈이 불어나는 것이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꾸준한 수익률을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2023년에 어떠한 상품으로 투자자들이 돈이 흘러갔는지 모닝스타 자료를 바탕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